별떡, 달떡. 옛날 옛날에 밤하늘에 달도 별도 없을 때 얘기지. 달도 별도 없으니까 하늘이 깜깜, 밤마다 깜깜했어. 밤에도 깜깜하지 않으면 좋을 텐데. 그래, 그러면 좀 더 놀 수 있을 텐데. 할 수 없지. 이제 그만 돌아가자. 깜깜해졌으니까 자야겠다. 콜콜. 곰이 잠들고. 깜깜해졌으니까 자야겠다. 드르렁 드르렁. 호랑이도 잠들고. 깜깜해졌으니까 자야겠다. 새근새근 콜콜. 토끼도 개미도 모두 모두 잠이 들었어. 그런데 생쥐만은 잠들지 않았어. 난 밤만 되면 자야 하는 게 싫어. 깜깜한 게 싫어. 어떻게 하면 밤에도 깜깜하지 않을 수 있지? 그래, 뾰족산 금할머니한테 가보자. 금할머니는 좋은 방법을 알고 계실 거야. 깜깜한 밤이라서 생쥐는 넘어지고 엎어지고 겨우겨우 금할머니한테 갈 수 있었어요. 금할머니, 금할머니, 깜깜한 밤을 환하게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네? 깜깜하니까 너무 심심해요. 그래? 그럼 반짝이는 금떡 두 개를 하늘에 달아보겠니? 금할머니는 커다란 떡시루에서 아주 아주 커다랗고 동그란 금떡 두 개를 들고 나왔어. 이걸 하늘에 달면 정말 환해지겠다. 우와, 정말 크다. 하지만 금떡은 너무 무거워서 꼼짝도 하지 않았어. 어떻게 하지? 고마, 고마, 이리 나와서 나랑 같이 금떡을 달자. 생쥐는 소리쳤어. 그래? 내가 도와줄게. 곰도 같이 들었지만 금떡은 꼼짝도 하지 않았어.
호랑이야, 호랑이야. 이리 나와서 우리랑 같이 금떡을 달자. 그래? 내가 도와줄게. 호랑이도 같이 들었지만 금떡은 꼼짝하지 않았지. 토끼야, 돼지야, 모두 나와서 같이 금떡을 달자. 그래, 그래, 우리가 도와줄게. 동물들이 모두 뛰어나왔어. 하나, 둘, 셋! 드디어 금떡이 번쩍 들어 올려졌지. 모두들 영차영차 금떡을 들고 낑낑거리며 산꼭대기로 올라갔어. 그리고는 하늘에 금떡을 척 붙인 거야. 와, 정말 나처럼 환해졌다. 모두들 좋아서 어쩔 줄 몰랐어. 그런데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하지? 그래, 그러면 되겠다. 생쥐는 남은 떡 하나를 잘게 부수어 까만 하늘에 뿌리기 시작했어. 와, 정말 멋지다. 다른 동물들도 모두 생쥐를 따라했어. 이제 노랗고 둥근 달떡과 총총한 별떡가루가 떠있는 밤하늘은 더 이상 깜깜하지 않았대.